자, 이게 그 전형적으로 야생 산삼이 자랄 수 있는 환경입니다. 내가 제가 방금 여기서 야생 산삼 가족삼을 발견했는데요. 이게 지금 그 모삼입니다. 그 이 세대 산삼이고 모삼으로 보여지고요. 그 다음에 요 우측으로 한 오 미터 떨어져서 요 보시면은 자, 위에 그 새끼들이 위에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자라고 있는데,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저 위에 에, 요 삼구 보이시죠? 삼구 보이고, 그 다음에 요 밑에 새끼들 삼구, 삼구고, 여기 삼구, 여기에 이제 각구, 여기에 각구, 그 다음에 삼구, 각구, 그 다음에 저기 오행, 오행들이 쭉 이렇게 보입니다. 저 앞에도 오행이 있고요. 그리고 저 밑에도 어, 오행이 있습니다. 예, 이게 이제 전형적인 가족삼인데요. 이 세대 산삼으로서 지종삼에 해당하는 이제 품질이 아주 우수한 그런 그 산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제 주변 환경을 둘러보시면은 주변 환경이 이렇습니다. 지금 현재 어, 햇빛이 조금씩 들어오고요. 전형적으로 이제 그 삼이 자랄 수 있는 그런 히든 포인트입니다. 여기가 환경이 이렇습니다. 야생 산삼이 자라는 환경은 이렇습니다.